행복한, 즐거운, 슈슈네 슈슈네 재밌는 슈슈네 슈슈네.
행복한, 즐거운 슈슈네 슈슈네. 오늘은 산에 왔는데요. 슈슈는 어떤 거 해볼까요?
오늘 놀 거야.
놀 거예요?
놀 거야.
오, 놀아보세요.
장갑 빼야지.
장갑 빼고.
별로 안 추워요.
오, 오,
더 재밌게 하는 거 알아. 점프!
오, 여기 이 산 다 올라가면 뭐가 있다고요?
약수터. 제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.
맞아요.
이야.
오, 운동도 하고 놀기도 하고.
그 쿠바 위기 당시에 네. 그때 후르시초프 소련 공산당 그때 핵 얘기 안 놓고 나서 처음이라는 거 아니에요? 지금? 맞습니다. 핵 보유국이 핵을 쓸까?
슈슈는 제일 낮은 거로 해줄게요. 키가 작으니까. 오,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?
못해요.
날씨도 좋네요.
날씨가 좋네요. 오늘 아침에 비 온다고 해서 아침에 비 오고 이제 낮에는 이제 맑네요.
그러네요. 비 오면 안 가려고 했는데. 오늘의 미션은 옛날에는 막 무서워서 이렇게 막 돌 있는 것도 넘어질 것 같고 막 이렇게 오르막길,
너무 이상해요.
예, 그 오르막길 막 못 가면 아빠 손 잡아달라고 했잖아요.
네.
오늘은 손 안 잡고 그냥 혼자 가는 거예요. 그게 미션이에요. 미션 클리어하면 선물이 있습니다.
짠!
우와, 오늘 이거 방패인가요?
네.
오, 엄청 멋집니다.
아무도 뚫을 수 없는 방식.
오, 잠바랑 세트라서 더 멋있네요.
네.
옆에가 이렇게 뚫려 있어서 무섭대요, 슈슈가. 그런데 참고 오늘은 혼자 손 안 잡고 가볼 거예요. 아빠 도움을 안 받고. 약수터 가줄 겁니다.
이쪽 앞으로 쭉 가면 약수터가 있대요. 약수터에서 물도 먹어볼 겁니다.
맛있습니다.
이제 오르막길입니다.
대신 이런
맞아요. 손잡이가 있네요. 자, 아빠 도움 안 받고 가고 있습니다. 와, 아빠 도움도 안 받고 방금 그 어려운 길 한번 올라왔습니다. 이제 쉬운 계단입니다. 계단 엄청 많습니다. 힘드네요. 어때요? 슈슈 안 힘든가요?
네, 하나도 아니에요.
오, 전 힘듭니다. 방금 계단이 너무 많아가지고. 또 계단이 나왔네요.
정말 하니까 또 나오네요.
짠, 여긴
다 보인다.
정자인데요. 와, 하늘도 날씨 엄청 좋아요.
다 보여요.
와, 아파트랑 집까지 다 보이고. 와, 날씨 좋죠. 완전 비 올 줄 알았는데 이게 뭐죠?
요 밑에 보면 좀 무서워.
네, 이제 다시 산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, 약수터는 그 어떤 슈슈가 할아버지한테 어디로 가는지 몰라서 그냥 물어봤거든요. 근데 약수터는 엄청 오래 걸린대요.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한 3시쯤 왔는데 너무 늦게 와가지고 그러면 다시 차 있는 곳에 다 가가지고 또 다시 가야 돼가지고 그냥 한 4월에 다시 오려고 합니다. 오늘은 그냥 산 좀 이렇게 가다가 그냥 가려고 해요. <laughs> 여러분, 방금 거 정자가 정상이에요. 한 10분 만에 다 가는 정상. 오, 슈슈는 울퉁불퉁한 어려운 길로 갔는데 저는 완전 아무것도 없는 평평한 길로 가고 있습니다. 슈슈가 여기 울퉁불퉁한 어려운 곳으로 간다고 했어요. 이제 본격 어려운 길이 왔습니다. 옆에는 완전 떨어질 것 같습니다.
짱 주세요.
이제 좀 어렵죠?
네.
울퉁불퉁 길이라서. 그리고 옆엔 막 떨어질 것 같고.
무서워요.
길이 좁아서 그래도 열심히 가봅니다. 이제 슈슈 누나가 좋아하는 내리막길. 근데 또 너무 힘들 때는 다리 풀려가지고 내려가는 게 더 힘들어요.
맞아요.
막 힘 줘야 되니까.
뭐, 자기
나무 엄청 높죠? 그 와중에 날씨는 왜 이렇게 좋은 건지 비 온다고 했는데. 오, 되게 이 산이 마음에 든 게 되게 깔끔해요. 되게 깔끔해가지고 마음에 듭니다. 와, 여기 이제 완전 떨어질 것 같아요. 와, 내리막길이고 완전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겁니다. 여기 완전 떨어질 것 같고. 와, 이제 완전 이게 다리 힘이 풀려가지고 지금. 와, 저기도 이제 완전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할 거예요.
내려오지. 엄마, 네.
이게 요만큼 내려온 거야. 정자 정자.
어?
오, 우리 방금 그 정상 정자에서 요만큼밖에 내려온 거 아니에요. 와, 와, 이제 완전 완전 내리막길입니다. 다리를 쩍벌해주고 이렇게 뒤뚱뒤뚱 가요. 뒤뚱뒤뚱.
그러네.
슈슈 누나처럼.